일 일차 앉아있는 몸을 깨우는 십 분 움직임. 오늘은 운동하지 않습니다. 몸을 깨우는 날입니다. 첫 번째, 바닥 앉았다 일어나기. 바닥에 편하게 앉습니다. 손을 써도 괜찮습니다. 빠르지 않아도 됩니다. 중요한 건 일어나는 과정입니다. 천천히 일어나기, 다시 앉기 오 회. 관절이 이를 기억하게 만드는 동작입니다. 두 번째, 발바닥 느끼며 제자리 걷기. 제자리에서 천천히 걸어봅니다. 발바닥이 바닥을 누르는 감각을 느끼세요. 우리는 평소 발을 거의 느끼지 않고 살아갑니다. 세 번째, 척추 깨우기. 숨을 들이마시며 몸을 펴고 내쉬면서 천천히 접습니다. 호흡의 움직임을 맞추세요. 오늘 이십 분은 운동이 아닙니다. 몸과 다시 연결되는 시간입니다. 내일 두 번째 움직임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빠르지 않아도 좋습니다. 그냥 천천히 바르게 움직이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